이제 눈 좀 붙이고 있자 했는데 눈을 감는데 자꾸 잡생각이 나서 잠이 안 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지금 뭐 하고 계시죠?
저는 지금 여러분들께 새해 인사를 드리러 남산에 올라왔습니다.
남산.
지금이 5시. 제가 오늘 4시에 출발했거든요. 지금 이제 해가 오늘 근데 7시 반에 뜬대요. 해가 이렇게 늦게 뜨는지. 네, 추운데 일단 올라가 볼게요.
피디님은 여기서 뭘 이렇게
저의 한 해를 돌아보고 있었어요.
한 해가 어떠셨나요?
어땠는지 생각이 잘 안 나는데
네, 저희 얼마나 더 올라가야 되죠?
이제 시작인데요?
아, 망했다.
다 온 것 같다며.
망했다.
다 온 것 같다면서.
<laughs> 저희 목표는 저기군요.
PPD의 이 열정을 따라가기가 힘드네요.
제가 올라오자고 했어요.
네?
제가 해 뜨는 거 보러 가야 된다. 춥네요. 산 타면은 머리가 너무 아파.
고산병 있으신가요?
<laughs> 옛날에 새해 맞이해가지고 아내랑 산 탄 적이 있는데 낮은 산이었거든요. 남들은 이제 산책하는데 저는 토할 것 같다고 산 중간에 들어눕고.
지금 내가 들어놓고 싶어. 이게 무슨 십자가의 짐 같아. 천근 만근이에요 지금. 여러분.
여기서 군부대 생활하셨다고 하셨는데
아, 예. 제가 이 익숙한 향이 난다 했더니 그 군생활 할 때 그 새벽 공기의 그 향 아주 불쾌합니다.
<laughs>
어디죠?
명동 어디 아닐까요?
명동이라고요?
아, 몰라요.
이태원.
어우, 진짜 춥다. 지금 날씨가 6시 반인데 날씨는 영하 4도입니다.
몇 시죠 지금? 날씨와. 네. 와우.
보이시죠? 영하 4도인데 체감은 한 영하 7도 되지 않을까요?
말이 없어지셨어요. <laughs>
이 새벽에 어? 새벽에 몇 킬로 올라가는 거야?
큐티인사이트 한마디 해주세요.
예?
큐티 하기 전에 큐티 인사이트.
큐티 인사이트
오늘 말씀 뭐죠?
말씀이요.
그래도 올라오니까 좋네요. 보통 1월까지는 하더라고요.
해가 서서히 뜨고 있습니다. 드디어 해가 제 콧물 나오지 않나요? <laughs> 해가 서서히 떠가고 있는 장면입니다. 더욱더 큐티인사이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많이 많이 기도와 응원해 주시고 또 저희도 여러분들에게 그 팔복 받으시라고. 아니 장 PD, 장 PD? 차도 올라올 수 있는데 우리 걸어왔잖아 지금. 차가 올라올 수 있는데 걸어왔지. 또 중요한 건 뭐냐면 2025년에 그 해를 보러 왔는데 해가 안 보여. 어?
그래도 기분 좋잖아요.
동그란. 어? 동그란 해가 안 보인다니까 이 동그란.
언제 또 저희가 이렇게 나와보겠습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동그란 그 이거 우리 집 앞에서도 보여 이렇게. 어? 동그란 해가 나와야지 그걸 담으려고 여기 온 거잖아 남산에. 동그란 해가 안 보여. 어?
그래도 의미가 있었다.
어? 안 보여. 아니 우리 집 17층 우리 집 앞에서도 보인다니까 저렇게.
저희 집 24층인데 저희 집에서 <laughs>
응. 보여. 저 보인다니까. 우리 집에 와도 되잖아. 남산에 4시에 어?
그러면 다음에 목사님 집에 가서 찍을까요?
아니 그게 아니고 동그란 해를 우리가 찍어놨잖아. 어? 어?
그렇죠.
동그란. 어?
둥근해.
동그란 거 없잖아. 동그란 거.
근데 일단 밝아졌다.
어? 그러니까 떴는데 동그란 거 외국인이 picture 하는데 아, 자, 저 영어 알아들었습니다 이러면 picture를 못 알아듣기가 더 어렵지 않나요?
누가 못 알아들었죠?
네?
이분인가요, 혹시?
아니
저 요즘 영어 공부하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영어 문장으로 한번 얘기 좀 해보세요.
왜?
영어 문장으로. 네?
아, 저 근데 free talking 가능해요.
너무 추워서 해 뜨는 걸 보러 왔는데 너무 추워서 그냥 돌아갑니다.
I'm very cold.
<laughs> 뭐라고?
I feel cold, man. 근데 더 밝아지고 있어. 저 위에 하늘 봐봐.
와!
이게 내려가는 게 무릎에 그렇게 안 좋대. 그러니까 산을 타면 안 된다 이거. 내려갈 때는 케이블카 같은 걸 타야 돼. 아니 막 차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었잖아. 동그란 해도 못 보고. 어?
열심히 일하시는
아니 이 남산이 우리 40분을 올라가잖아요. 차가 금방 한 번에 올라오는 자리가 있어요. 동그란 해를 못 봤잖아. 동그란 해를. 우리 집 앞에서 보면 더 잘 보이고. 남산 그 새벽에 4시에 추운데 일어나가지고 와가지고 왔는데 낭만만 있어. 저 장 PD가 저 장 PD는 낭만만 있어 저거.
지금 오늘 멋내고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혼자 뭐 코트에 아주
에, 이게 이렇게 어디에
이게 어딜 봐서 멋낸 거예요 지금? 여름 바지 입고 와가지고 추워 죽겠구만.
그냥 겨울 못쟁이 얼어 죽겠어.
어, 어.
근데 목사님은 바람 솔솔 통하는 신발 아닌가요?
네? 저는 조짐이 안 좋아서 구두를 안 신었었는데 너무 잘했죠.
음.
운동화
근데 이거 바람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시원해요.